자, 보시죠. 다 됐나요? 일단은 그러면 오늘 이것도 또 외워야겠네. 일직선상에서 뭐 반대인 경우, 반대인 경우, 일치한 경우, X축 대칭인 경우, Y축 대칭인 경우, Y는 X에 대한 대칭인 경우 다 기억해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넘겨봐. 그 옆에는요, 아가야, 그게 뭐냐면 호도법을 좀 빨리 외우게 하는 어떠한 방법이긴 한데, 선생님 이거 꼭 외워야 되나요? 제 생각엔 그냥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정도는 그냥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그냥 외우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좋아요. 이거 말이야. 191페이지 말하는 거야, 저 지금. 자, 그러면 필수 이제 1, 2, 3, 4, 5까지 6까지 하고 여러분들 잠깐 쉬는 시간 드릴게요. 조금만 참으세요. 필수 예제 1번 갑니다. 여러분 저 이거 다 안 해요. 510도 하나와 그리고 4번 마이너스 1050도. 자, 요거 두 개만 할게요. 너무 쉬우니까. 얘들아, 얘가 몇 사분면인지 말해달래. 몇 사분면인지. 아가야, 510도는 360도를 한 번 가고요. 더하기 얼마 하면 되니? 150도야. 야, 150도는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이죠. 끝. 얘는 선생님 마이너스 1050인데 얘는 360을 곱하기 3 할래요. 3이나? 3이나 할래? 마이너스 3 할래요. 그러면은 거꾸로 시계 방향으로 세 바퀴 갔다는 거지? 그럼 이거 뭐야? 1080 아니야? 368, 339. 1080이 얘가 되려면 더하기 뭐 하면 돼? 그럼 얘는 몇 사분면이야?
1.
네! 너무 쉽지? 넘겨. 너무 빠르다고요? 아니요. 이 정도 스피드는 따라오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지금 200명 친구들이 지금 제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다들 눈이 초롱초롱해요. 아주 아주 좋아요, 지금. 그죠? 강비 1, 강비 2, 강비 3, 강비 점점점점점점점점. 자, 얘들아, 다음에서 60분법으로 나타내는 것도 호도법, 호도법으로 나타내는 것도 60분법. 아유, 뭐 이거 너무 쉽네요, 선생님. 저 두 개만 할게요. 75도에다가 뭘 곱해? 180분의 파이. 이제 느낌 와? 느낌 와요? 그리고 저는 4번 할게요. 4번. 자, 마이너스 6분의 13파이라는 거는 곱하기 파이분의 180. 자, 그러니까는 60분법을 호도법으로 바꿀 때는 180분의 파이, 호도법을 60분법으로 바꿀 때는 파이분의 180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아? 얘들아, 이 파이를 없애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분모에 파이가 생기면 되겠지. 얘는 파이를 만들어줘야 되지 않냐? 파이를? 어? 엄마 손 파이, 빅 파이, 파이를 만들어줘야 되죠? 그죠? 어. 하나 더 있어요. 프렌치 파이. <laughs> 이렇게 끝낼 수 없죠. 좀 오버하지만 마지막 와이파이. 자, 하면은 얘가 호도법이고 얘가 뭐야? 60분법이죠. 이해 가나? 너무 <laughs> 됐죠? 됐죠, 여러분들? 이해 가시죠? 자, 필수예제 3번 별표 하나. 왜? 시험에 내더라고. 시험에 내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삼각함수는 진짜 시험에 나올 게 정해져 있어. 뻔해, 뻔해, 뻔이라고요. 보세요. 여러분, 각 세타가 2, 4분면 각이래요. 선생님, 세타가 2, 4분면 각이래요. 그래? 얘들아, 세타가 2, 4분면의 각이면 2, 4분면은 몇 도와 몇 도 사이야? 90도와 180. 90도는 2분의 파이, 그리고 파이 이렇게 되겠지. 호도법이 아직은 익숙치 않아? 그러면 60분법으로 먼저 쓰고 익숙하게 내 걸로 만들어. 이해 가세요? 그 다음 선생님, 3분의 세타를 나타내는 동형이 존재할 수 있는 4분면을 모두 구하시오. 오. 얘들아, 3분의 세타가 주인공인가 봐. 근데 선생님 잠깐만요. 왜? 세타가 2, 4분면의 각이긴 한데요. 몇 바퀴를 돌고 왔는지는 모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안 돼요? 아, 미안해. 그럼 내가 뭘 빠뜨렸지? 아, 이거구나. 더하기 2n파이 더하기 2n파. 이렇게 각을 표현해야 돼. 이해가? 자, 그 다음에 3분의 세타야. 3으로 나눠. 3분의 2n 파이 더하기 얘는 그럼 6분의 파이가 되겠네? 얘는 3분의 세타, 얘는 3분의 2n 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 경우를 따지셔야 돼요. 경우를 따다다다다닥 따져야 된다고. 어떻게? 얘들아 봐봐. 요 n은 무슨 수라고 그랬어?
정수.
정수라면서요. 한 바퀴 돌지 두 바퀴 돌지 세 바퀴 돌지 모르잖아요. 근데 아까 3으로 나눴잖아. 이거. 얘는 가급적이면 좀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 2n파이잖아. 한 바퀴인지 두 바퀴인지 세 바퀴인지 그거를 표현해주는 놈이잖아요. 그럼 아까 n이 3의 배수면 딱 나눠 떨어지겠죠.
그쵸? 근데 아가야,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인 경우와 1인 경우와 2인 경우란 말이야. 그러니까 경우를 몇 개 나눠야 돼? 3개를 나눠야 돼. 3K인 경우와 3K 더하기 1인 경우와 그리고 세 번째 3K 더하기 2인 경우로 뭐 해야 돼? 나눠야 돼요. 오케이. 당연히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K는 무슨 수? 정수! 자, K는 정수예요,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집어넣어. 아까 여기다가 3K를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2 곱하기 3K 곱하기 파이에 3분의 6분의 파이 하고 3분의 세타인데, 야, 사실 여기 있는 각이 정해지면 어차피 얘와 얘 사이니까 이것까지 계산할 필요가 있나? 여러분들은 하세요. 저는 얘만 할게요. 근데 얘를 하면 얘가 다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몇 사분면인지를 알면 되잖아. 지금 그거 구하라며. 맞아요? 그럼 아까 여기 약분되죠. 약분되지. 약분 그냥 2K 파이네 그냥. 야, 2K 파이에다가 6분의 파이를 더했대. 그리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근데 아가야, 이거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야. 그죠? 이건 있으나 마나야. 6분의 파이가 몇 사분면이야? 몇 사분면이야? 1사분면이야.
왜요?
네?
왜요?
30도잖아.
그런가요?
아니? <laughs> 6분의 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180, 30도. 그럼 아가야, 얘가 더 숫자가 180 넘어가겠냐? 아니 90도 넘어가겠냐? 그럼 몇 사분면인지 모르잖아. 아, 그래도 혹시 해봐? 알았어. 해볼게. 해볼게요. 그럼 여기다 또 똑같이 하면 3K 넣으면 약분되니까 2K 파이네. 야, 2K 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잖아. 3분의 파이가 몇 도야? 60도. 그러니까 파이를 뭐라고 생각해? 파이를 그냥 뭐라고 생각하면 편해?
180.
그래. 그래서 30도에서 60도 사이니까 이때는 몇 사분면이야? 1, 4분면. 예. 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 3K 더하기를 넣을게요. 3K 더하기. 자, 여기다 넣어봐. 여기다가 그러면 여러분 2 곱하기 3K 더하기 얼마야? 더하기 3분의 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 그럼 여러분 저 이제 앞에 있는 것만 계산할게. 그러면 대충 보여.
여러분들은 끝까지 다 해야 돼요. 저는 그냥 강의하는 거니까 앞에만 할게요. 그럼 보세요. 얘는 아가야 이거 어떻게 돼요? 6K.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얘는 3분의 6K 플러스 2의 파이 아니야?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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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그러지? 그럼 얘는 또 이렇게 엄마의 사랑이 느껴져? 하트가? 얘는 뭐요? 2K 파이 더하기 3분의 2 파이가 생겼어. 뒤에는 뭐 있어? 뒤에는 뭐 있어? 내 노트북이 있네. 6분의 파이가 있죠. 그럼 얘네들이 뭐 해야 돼? 더해야 돼. 6분의 4지, 6분의 5파이지. 아가야 6분의 5파이는 안 봐도 비디오 몇 도? 150도. 아니 얘를 180이라고 생각하라고. 그러면 150도잖아요. 얘는 있으나 마나. 그럼 선생님 150도는 몇 사분면? 아, 3사분면, 2사분면, 1사분면 어디야? 2사분면이죠. 그지? 예, 2사분면. 그지? 이거 구했지? 마지막 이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없어? 끝까지 해줄게요. 끝까지 해줄게요. 지금 표정 보니까 끝까지 이 새끼야. 3K 더하기를 집어넣어. 그럼 아가야 2배에 3K 더하기 2 파이 나누기 3이잖아. 얘는 3분의 6K 파이 더하기 4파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2K 파이니까 있으나 마나. 얘가 주인공이겠네. 3분의 4파이. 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돼? 얼마를? 6분의 파이 더해야죠. 그러면 얘가 6분의 8이니까 6분의 9파이 3으로 나눠 2분의 3파이. 얘들아 2분의 3파이는 2분의 파이가 3개라는 거야. 90도가 3개요.
270.
270도야. 몇 사분면이야?
4.
4사분면. 왜? 270도를 넘어간 거잖아 지금. 얘가 4사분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1사분면, 2사분면, 4사분면. Do you understand? 어려워요? 괜찮아요? 좋아. 넘겨. 발전 예제 4번 별표. 얘는 2개. 제가 아까 그렇게 노래를 불렀던 거죠? 아까 제가 춤도 췄죠, 여러분들? 제가 춤췄잖아. 일치하는 경우, 일치하는 경우, 반대로 일직선상인 경우, X축 대칭인 경우, Y축 대칭인 경우, 또 뭐 있어? Y는 X에 대한 대칭.
다 기억나지? 그 중에서 누굽니까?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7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서로 일치. 와우. 야, 일치는 개꿀이잖아. 이거 맨 처음 거잖아. 야, 일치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뭐 하면 돼?
네.
빼! 그게 뭐가 되면 돼?
2n 파이.
그렇지. 그럼 여러분 7세타에서 세타를 뺀 게 2n파이래. 그럼 6세타가 2n파이야. 그럼 세타는 3분의 n파이지. 그런데 세타가 친절도 하여라 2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예요. 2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래. 그럼 얘를